스윙 자리에서 어떤 자리에서 잡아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V에 사서 A에 팔아라. 볼밴 상단 부위가 아니죠. 흐름 추세상 눌림 자리에 타점을 잡았고 이 타점이 나온 거예요. 정확하게 요렇게, 요렇게 갔죠. 이 종목을 가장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타이밍은 어딥니까? 한 육 개월, 일 년선 정도로 봤을 때 여기 구간에서 수익을 빨리 낼 수 있었던 구간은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이죠. 그러면 가장 이 중에서 안정적이었던 구간은 어딥니까? 가장 크게 수익률이 많이 나왔었던 구간은 뭐 이쪽 구간이죠. 이쪽 구간. 그렇지만 이건 이미 고점을 만들어내고 상승 추세에서 잡아먹었던 사람들 거고, 뭐 요 구간, 요 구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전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기에는 좀 어려웠었던 타점 부분이 있겠죠. 이렇게 저렇게 와서 이천이십 년 이후 이 종목이 고점 대비 하방세를 만들어내고 코다리 악재를 받고 주가가 다시 정상 주가 파형으로 들어온 라인이 어딥니까? 삼월달 이후 사월, 오월새 이전에 있었던 골파기 라인을 다시 정상 주가 범위 안으로 들어왔을 때죠. 그리고 여기에서 단기 하락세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다시 횡보장 또는 상승장으로 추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디가 안정적인 구간이냐를 찾아낼 수 있어야겠죠. 거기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 부위에서 타점 잡는 게 맞나요? 그렇진 않죠. 여기에서 바자법을 적용해서 파동 이론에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이 만들어진 다음 비타민을 뚫어내는 첫 번째 산을 보낸 그 다음 눌림목자리 지지라인 타점, 이 구간이 베스트 라인이죠. 그렇게 해서 팔월 십삼일 타점을 왜 잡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재 시점까지 스윙 관점에서 수익률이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닌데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어떻게 주식을 잡아야 되느냐, 박스 이론을 기본적으로 했을 때 어느 자리에서 잡았을 때 스윙적 포지션에서 수익이 먼저 나올 수 있느냐. 분봉에도 적용이 됩니다. 분봉에서도 박스권 많이 나옵니다. 특정 매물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걸 다시 놓고 보면 단기권에서 이 추세 방향세 속에 어디에서 산게 돼요? 어디입니까? V죠. V. V에 사서 A에 팔아라. V 타점. 돌파를 때려서 여기서 샀으면 뭐 이 구간에 수익이 나오긴 했겠죠. 뭐 돌파 때렸으면 여기에서 이게 나오지만 사실 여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쳐다보면 사람들의 시야는 고점에서 바라보게 되거든요. 이런 데서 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물리고 이렇게 가. 그럼 여기에서 실질적 수익 구간이 들어오는 게 빠지는 거 버티는 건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버텨야 되는데 수익 나오는 거는 팔 퍼센트 구 퍼센트가 안 돼요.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럼 만약에 여기에서 계속 빠져가지고 박스대로 이렇게 내려왔으면 답도 없죠, 이건. 그래서 확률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장 내기 쉬운 타점은 V라인이란 겁니다. 다른 보조지표를 함께 활용하면서 V라인을 잡는 게 좋다. 주식에서는 크게 세 가지의 추세가 있어요. 횡보, 상승, 하방. 그러면 주식이라는 게 빨랫줄 형식으로 계속 갑니까? 그런 종목들이 간혹가다 있긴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종목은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면서 일정 매물대를 구간을 어느 정도 지켜줍니다. 그냥 쫙 붙어가지고 완전 바닥에서 가는 종목도 있죠. 죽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필터링해서 안 하면 되겠죠. 그 다음 하락세도 어떻게 됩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하락의 폭을 높여가며 하락세를 만들어내겠죠. 그렇지만 일정한 파동이 생기더라는 거죠. 물론 하락장에서도 타점이 좋고 지지저항을 기본적으로 잘 보게 되면 이 구간의 길이를 십 센티미터라고 봤을 때 반절의 오 센티미터의 중심값에서 더 내려가서 하단선을 유추할 수 있는 나머지 오 센티미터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지지 구간이 나올 때 반등세를 노렸을 때 타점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락세 같은 경우는 상승세에서도 돌파 슈팅 캔들들이 나오듯이 이런 구간에서도 하락 언더 슈팅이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락세 매매를 했을 시 저점 구간의 타점을 못 잡아서 안 잡는 게 아니라 위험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줄이는 차원에서 이 매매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 상승 추세, 횡보 추세에 들어왔을 때 박스 추세가 나온다고 방향을 봤을 때 뭐 상승 추세, 횡보 추세 요런 추세 방향들이 어느 정도 나왔다고 보여지는 라인에서 타점을 잡으면 되죠. 여기에서 각 하단부에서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골파기 부분이 무서워서 타점을 잡기 힘들다. 이거는 그래서 실패한 타점이다. 뭐 얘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확률상 모든 종목은요, 골파기와 돌발 악재성이 동반될 수 있어요. 모든 주식은 그래요. 근데 이런 돌발 악재와 하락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고점에 있는 고점 매매가 훨씬 위험하죠. 여기에는 골파기가 아니라 흔들기 구간에, 이런 구간에서 고점 매매, 돌파 매매를 때릴 경우 대부분의 확률상 고점 매매는 고점을 치고 흔들고 빠지거든요. 그게 기본 볼린저 밴드의 이론이에요. 뭐 캔들 몇 개 거래량 동반시킨 강한 봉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빠지거든요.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십오 퍼센트의 확률에서 이겨내는 종목이 돌파 영역에서 이겨낸다는 건데, 난 여기에서 그 십오 퍼센트의 가능성에 베팅을 하지 않겠다는 게 박스 매매 기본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 여기에서 빠지고 내려가는 게 볼밴 상하단으로 기본적으로 따라오게 되니까 여기서 십오 퍼센트 하락률이 있지만 십오 퍼센트 하락률보다는 이 밴드대 안에, 그러니까 하단과 상단의 움직임새 속에 추세, 고저를 만들어내는 구간세 속에 팔십오 퍼센트 이내로 전고를 터치할 수 있는 확률 높은 구간에 타점을 잡겠다고 하는 게 박스 매매의 V라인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확률상 평균적으로 이겨낼 확률이 훨씬 높은 거죠. 골파기와 돌발악재 나오는 거는 모든 종목에서 똑같아요. 갑자기 잘 가던 종목이 배임 횡령이 떨어지고 대주주가 주가 조작에 연루돼서 검찰 소환 들어갑니다. 또는 잘 나가던 회사가 국가에서 찍어가지고 풍지박살이 나고 하는 경우들이 생기죠. 지금 이야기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V라인을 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크게 봤을 때 일 번, 이 번의 V라인을 해도 된다. 삼 번의 V라인만 하지 마라. 뭔 말인지 아시겠죠?